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입니다. 자, 씨엑스엘 대표적인 수급주죠. 같은 경우 가장 중요한 한 줄, 작년에 씨엑스엘 테스터 최초 상용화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런 점들이 부각이 돼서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고요. 네, 반갑습니다. 일타 강사 최원범 어드바이저입니다. 자, 지난번에 퀄리타스 반도체 두산로보틱스 추천드렸고 그 이후로도 많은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도 굉장히 좋은 수급적인 종목 가지고 왔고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증시 보시게 되면은 자, 오늘 삼월달 첫 네, 거래일이 이제 삼월 사일 월요일날 이제 시작이 되었고 이월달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역시나 주도 섹터는 반도체다라는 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차트 잠깐 보시더라도 자, 코스닥 차트가 지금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물론 이월 마지막 주에 조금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value 프로그램 발표되고 나서 크게 크게 이제 기관 같은 경우에도 이 내용이 크진 않다라는 점에서 조금 실망 매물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삼월달 바로 또 이제 시작하다 보니까 바로 또 네, 반등 수급이 나왔고요. 그 중심이 반도체였다라는 점 우리가 또 우리 네, 포커싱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증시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반도체 종목들이 가장 좋은 수급들을 형성하고 있구나를 보시면서 삼월달 역시나 반도체 또 중요하고 또 중요합니다. 자, 오늘도 반도체 관련해 설명 좀 드려볼게요. 자, 밑에 지금 네이버 밴드 네, 하단에 지금 나와 있는데 많이 지금 들어오셔서 거기 들어오시면은 무료 추천주도 드리고요. 그리고 기사도 올려드리고 재료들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다양하게 내용들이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얻으시길 바랍니다. 자, 반도체 종목들이 정말 여러 개가 있죠. 우리가 에이치비엠이라던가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씨엑스엘, 최근에 neuromorphic 반도체까지 재료들이 굉장히 지금 다양해지고 있죠. 자, 재료들이 다양해진다. 그만큼 종목수도 늘어난다 라는 점입니다. 자, 그런데 반도체 종목을 선택하기 전에 자, 반도체 종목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 순환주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게 또 타점으로 연결이 되고 이제는 주도 섹터가 반도체가 있다 하더라도 다 전체적으로 가지 않습니다. 가는 종목들 위주로 이제 계속해서 갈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신고가가 나온 종목들이 한 번 더 신고가를 갱신하는 형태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목을 또 한 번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그런 수급 대장으로 갖고 왔으니까 지금부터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네오셈입니다. 자, 씨엑스엘 대표적인 수급주죠. 자, 네오셈 같은 경우 가장 중요한 한 줄. 자, 네오셈 같은 경우 작년에 씨에스엘 테스터 최초 상용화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런 점들이 부각이 돼서 네오셈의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고요. 자, 지금 우리 차트 확인하시더라도 자, 우상향하는 패턴 지금 굉장히 잘, 네, 수급적으로 그렇고 매매 동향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지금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지금 기준봉이 거래량 동반하면서 여기 자리가 나왔는데 이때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 가까운 상승이 나오면서 고점 갱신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성공했고요. 만 오천오백육십 원 고점이 나왔죠. 그리고 지수가 눌리다 보니까 함께 수급적인 눌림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네오셈을 이번 달에 특히나 유심히 봐야 될 이유는 한 가지가 명확합니다. 삼성전자가 삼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씨엑스엘 반도체 양산에 들어갑니다. 자, 그런 점들이 지금 씨에스엘 관련된 종목들을 다시금 네, 바라볼 수 있게 하는 큰 motivation이 되죠. 자, 그래서 네오셈 같은 경우에도 지난주에 시장이 눌렸음에도 불구하고 양봉 자리가 지금 세 자리가 나왔거든요. 세 자리 양봉이 나왔고 오늘도 장중 상승했다가 살짝 조정하고 마무리됐습니다. 그래도 종가 마무리가 삼 퍼센트의 마무리가 정말 잘 됐고요. 이제부터의 네오셈 같은 경우에는 자, 신고가 갱신 보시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반도체 수요부터 시작해서 자, 이제는 정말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됐죠. 그렇다면은 증설이 될 것이고 거기다가 씨엑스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에이치비엠에 이어서 가장 많은 수요를 필요로 하는 재료거든요. 그랬을 때 네오셈 저는 충분히 신고가 갱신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오셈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있는 지금 만 오천오백오십 원에 대한 신고가 돌파 관점을 바로 잡아보자. 쉽죠? 그래서 목표는 신고가 갱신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오셈 같은 경우는 이제 목표가는 네, 고점 갱신해서 만 육천 원 가보지 않은 주가 만 육천 원 제시해드리고, 손절은 지금 만 이천 원에서 끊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만 이천 원까지 닿을 확률은 낮지만 그래도 우리가 목표가 보면서 손절도 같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하단에 밴드 들어오셔서 정보 많이 얻으시고, 네오셈도 밴드에서 여러 번 수차례 강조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삼월 달도 역시나 반도체 집중하면서 보는 그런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반도체는 계속해서 갈 겁니다. 그 중심에 네오셈이 있고, 네오셈도 신고가 보면서 우리 삼월 달 가볍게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인터넷에 접속합니다. 두 번째, 엠티엔더블유를 검색창에 입력합니다. 세 번째, MTNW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네 번째, 회원가입을 먼저 완료합니다. 다섯 번째, 해당 어드바이저의 사진 밑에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섯 번째, 원하는 기간을 선택하고 결제하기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작일을 선택하고 결제 방법을 선택합니다.